할렐루야. 예, 조금 민망하시더라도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요. 앞뒤 좌우 옆 사람이 좀 인사해 주십시오. 잘 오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Only Church 성도님들은 조금 더 제 보니까 저희 교회는 좀 환대에 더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자, 어, 더 웃으시고 <laughs> 새로 오신 분들이 있으면 좀 더 웰컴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어, 코로나 시국에 이 년 전에 저희 교회를 개척하시고 또 이 땅 가운데 저희 교회를 세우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고 믿습니다. 지난 주일날 저희가 구체적인 데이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눴는데 이 시대가 얼마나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외로움에 사로잡혀 있는 시대인지 몰라요. 그죠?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나는 혼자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제가 어저께 좀 나눴죠. 어, 이 지역에도 벌써 많은 교회가 있고 하나님께서 어, 또 사실 다산동에 사신다고 혹은 남양주나 구리시에 사신다고 해서 꼭 다산동이나 혹은 구리시, 남양주시에 있는 교회를 다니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쪽에 사시지만은 또 몇몇 분들을 만나보면 서울에 있는 스타 목사님들, 큰 교회 그렇게 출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세우시고 또 함께 공동체를 이뤄가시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고 믿고요. 이왕 이렇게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여정 가운데 있다면 저는 우리 Only Church 안에 한 사람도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활동을 하지만 나 외로운 것 같아요 라는 그러한 감정을 느끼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나 자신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를 좀 보듬고 좀 음, 관심을 갖고 또 주 안에서 환대하고 환영하는 그런 생명력 있는 교회, 교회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어, 지난 삼 주 동안 어, 소그룹 모임을 등대 모임이라고 그렇게 명칭을 지었습니다. 저희가 Lighthouse Movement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등대는 꼭 있어야 됩니다. 등대가 있어야만 어, 칠흑 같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 배가 믿음의 삶을 잘, 아, 그 믿음의 항해 여정을 잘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가 함께 공동체 생활도 하고 소그룹 나눔도 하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비추시는 그 빛을 함께 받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혹여나 어, 어, 매주 이렇게 저희 교회 나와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지만은 공동체 아직 소속이 안 되신 분들은 어, 저희, 저희 교회뿐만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시면서 한 명의 영적 지도자의 목양을 받는 일, 그리고 한 공동체 소속이 되어서 함께 신앙생활 하는 일은 무엇보다 누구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좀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으로 가지시고 어, 꼭 기도하시면서 공동체를 선택을 하시고 또 그 공동체에 속해서 함께 신앙생활 하시기를 정말 간절하게 권면하고 당부하고 부탁드립니다. 어, 어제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우리 이원부 성도님이 밤에 오셔서 이렇게 기도도 하시고 또 저희 등대지기 모임, 리더 모임 마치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보는데 요 앞에 아이파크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너머에 다산 포레스트 이 단지가 입주를 시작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밤에 보니까 몇몇 세대가 불이 켜져 있고 어, 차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이트하우스 목사님들께 혹시 입주 관련된 전도 노하우가 있으면 저한테, 저에게 좀 알려주십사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라이트하우스 파주의 최재형 목사님이 저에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거기도 운정신도시라고 신도시가 잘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 교회 안에 그 아, 아, 그 아로마 테라피 그 민간 자격증을 갖고 계신 성도님이 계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격증을 따는데 한 백삼십만 원 정도 그렇게 일 급, 이 급, 삼 급까지 다 이렇게 그 재정이 투입이 되었었는데 그분 한 분 때문에 <laughs> 입주하는데 이 새집증후군 관련해서 편백나무 향으로 이렇게 좀 그 새집증후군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만한 그 병을 좀 사가지고 그걸 제작을 해가지고 입주할 때 다 한 분씩 찾아가면서 저희 교회가 라이트하우스 파주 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서 전도를 하고, 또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있는 그 집안은 이 아토피 관련된 천연 비누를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드리면서 어 그 스티커에 이제 라이트하우스 파주 교회와 관련된 어 그런 어떤 인포메이션을 정리를 해가지고 또 전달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니까요, 세상에 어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교회랑 비슷했거든요. 초반에 한 스무 명, 삼십 명 그렇게 성도님이 계셨었는데 세상에 배로 일 년 안에 이렇게 어, 부흥을 했다라고 자랑을 저한테 <laughs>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 집사님을 저한테 좀 연결을 해주셔서 그런 거 어떻게 제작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우리 정한수 집사님하고 은나자매하고 그런 얘기도 어저께 좀 나눴는데, 사실 저희 교회 창고에 <laughs> 아직 물티슈가 많이 쌓여 있어서 어, 좀, 아, 뭔가 또 다른 재정을 투입해서 하기보다는 물티슈랑 치간칫솔 또 대일밴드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이제 이 단지에 가서 가가호호 저희 교회가 있음을 좀 알리고, 그 앞에 바로 예정교회가 있는데 다산동에서 가장 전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가 예정교회예요. 그래서 저도 몇몇, 몇 번이나 전도지를 받았었는데 이렇게 뭐 질투가 나고 뭐 그러기보다는 아 예정교회 설동국 목사님 저희 교단의 어른이시거든요.
근데 아, 참 멋있다. 그래도 어쨌든 지역 전도에 최선을 다하시는구나. 그리고 여러분 지금 그 다산역 팔 호선이 아마 내년 봄 혹은 늦어도 여름 안에는 개통이 될 텐데 그 옆에도 지금 그 푸르지오 아파트 지금 한창 건축 중이거든요. 보니 제가 알아보니까 내년 칠월에 입주가 시작되더라고요. 아, 삼월, 사월에 입주가 시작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아, 우리가 성도님들이랑 같이 좀 전도 전략을 짜서 함께 전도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서두가 길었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기도했던 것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눴고요. 어, 아까 광고 지나갔지만은 어, 제일 중요한 광고는 이번 주 수요일까지 큐티엠 좀 신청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은솔 성도님께 신청해 주셔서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중에 큐티엠, 어, 큐티인 책을 갖고 계신 성도님들도 있지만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담임 목사로서 제가 마음이 그렇게 아파요. <laughs> 제가 교회 개척하면서 시중에 파는 모든 큐티 책을 다 조사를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 결론이 아, 큐티엠, 아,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이 내시는 큐티인이 가장 탁월한 큐티 책이라고 저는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그렇게 큐티 루틴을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오른교회에서 사역했을 때는 아, 이 교회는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구나 이런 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 사역 보니까 그 교회는요 큐티에 목숨을 걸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큐티 책과 큐티 퀄리티가 확실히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번 주 수요일까지 큐티엠, 큐티인 신청해 주셔서 함께 십일월, 십이월도 말씀 묵상하고 올 한 해를 잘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짧게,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전 집중 설교 마지막 시간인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이 마지막 시간을 정리하면서 우리 교회 안에 그 어떤 성도님도 외롭지 않도록, 그리고 혼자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온리교회를 통한 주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부어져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 인생의 난관과 장애물을 주께서 우리를 뛰어넘게 하시는 그 은혜와 축복과 능력이 우리 온리교회 가운데 온전히 부어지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지구 반대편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있습니다. 그 테러리스트 하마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한 죄를 그들의 머리로 돌리시고 아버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팔레스타인 안에, 안에도 민간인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헤즈볼라가 또 참전하려고 하고 그 배후에 이란이 있다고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리고 심지어 세계 삼 차 대전이 있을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비관적인 전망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문제가 저희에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하여서 아버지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또 하마스 안에 북한이 공급한 무기도 이렇게 보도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민족, 이 나라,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아버지 모든 불법 집단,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든 테러리스트 집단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죄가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구현하시는 하나님의 평안과 평화가 아버지 이 지구촌 곳곳에 온전히 부어지도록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의 긍휼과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그룹 모임을 등대 모임이라고 규정하고 어, 왜 우리는 등대 모임을 해야 되는가, 제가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속상, 속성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저는 그 근거 구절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혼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우리의 또는 우리의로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속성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자서 사는 것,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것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요. 그것으로는 인생의 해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셨을 때 혼자 있는 것이 결코 좋지 못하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저는 그 근거 구절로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은요, 결혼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아니에요. 혼자 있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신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의 두 가지 결론 무엇입니까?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저는 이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이 말씀 조금 번역이 아쉬워요. 여러분, 이웃은요, 아파트 옆집에 있는 사람을 <laughs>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웃은요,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자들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것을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 강령을 다른 번역 성경에는 골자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저에게 일대일 심방 요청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 전도할 때 온리교회 나오세요라고 전도 안 합니다. 예수 믿으시라고 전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반드시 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내가 born again, 구원받고 영, 영생, 영생을 얻고 그분 앞에 그분을 영접함으로 중생받았음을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소망이 있습니다. 왜요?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내세가 있고요, 그 위에 심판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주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동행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미 천국의 삶이요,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될 삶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될 삶의, 우리의 삶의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까? 아멘. 예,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가장 첫 번째 특권이에요. 그 자에게는요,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그분을 사랑하고 또 보이는 옆 사람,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힘을 공급받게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유, 목사님, 나는 내 입 앞가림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나 요즘에 직장 생활하고 그냥 사업하는 것도 너무 고돼요. 라고 요즘에 나의 삶이 그렇게 결론이 되어진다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인지 한 번쯤 question mark를 한번 던져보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먹고 사는 생계 문제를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성과 결과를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고 어떻게 옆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지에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주안점을 두십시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지식을 알고 심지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으로 사람을 구제하고 선한 일을 행하고 심지어 자신의 몸을 불살라서 내어준다 할지라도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 유익이 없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저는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인생의 결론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아니, 자기 남편, 자기 아내, 자기 새끼들 사랑하는 것도 힘든데 예수님이 뭐라고까지 사랑하심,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불편하고, 아, 나는 이거 이 말씀 이 순종하기에는 애당초 시작부터 안 됐구나. 이게 사실은 우리의 결론이고 사탄 마귀가 이 틈을 타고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생활에도요, 야, 너 혼자만 신앙생활 하면 되지 뭐 소그룹 모임 들어가냐. 야, 혼자 그냥 골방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면 되지 뭐 그렇게 공동체 소속이 되고 그렇게 등록을 하냐라고 그렇게 오해를 하게 되고 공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등대 모임을 할 때 제가 네 가지로 여러분께 저희가 이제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거든요. 식사하면서 웰컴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서로 근황을 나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식사를 다 하실 때 특별히 제가 좀 부탁드립니다. 식사하실 때 좀 충분히 식사를 하세요. 막 우구적 우구적 다 막 빨리 먹고 해치워버리려고 하지 마시고 좀 프랑스식으로 <laughs> 적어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가까이 식사를 하시면서 내 요즘의 근황을 충분히 좀 나누세요. 그리고 식사를 다 마치시고 이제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세요. 오늘은 예수 우리 왕이여 라는 찬양을 한 두 번 정도 찬양하시라고 제가 등대지기 분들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영적 조, 분위기를 조성을 하는 거예요. 예, 식사할 때는 왁자지껄 식사하지만 찬양할 때는 영적인 집중력을 확 높이는 거죠. 그러고 나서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결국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을 두 번 정도 읽으시고요. 한 오 분 정도 각자 묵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때 여러분 좀 부탁드리는 것은 교회에 비치된 성경책이 많이 있으니까요. 좀 성경책 가져오지 않으셨더라도 한 권 한 권 미리 좀 가져가시다가 거기서 핸드폰이나 패드로 좀 묵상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이 종이로, 텍스트로 좀 묵상을 한번 해보세요. 묵상을 하실 때, 아, 오늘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나누셔도 좋고요. 아니면 목사님은 굳이 이렇게 언급하진 않으셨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묵상해 보니까 이런 은혜가 있었어요 라는 것을 묵상하셔, 나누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등대 모임, 소그룹 모임은 성경 공부 모임이 아니고 우리의 삶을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며 나누는 모임이기 때문에 요즘 자신의 삶을 나눠보시고 그 과정 가운데 기도가 필요한 부분들을 반드시 나누세요. 할렐루야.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가 기도로 모아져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예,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기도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등대 지기에게 또는 저에게 기도 부탁을 해주세요. 기도가 안 될 때는 그 기도에 안 되는 부분들을 뚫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 함께 그렇게 공동체를 세워갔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워크는요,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아, 이 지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지금 막혀 있구나. 아, 이 지체가 지금 어떤 문제에 있어서 눌려 있구나 라고 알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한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비전 집중 설교의 마지막 시간에 어, 저는 두 가지를 우리의 모든 초점과 목적으로 두고 싶어요. 첫 번째는 우리 교회가, 우리 소그룹 모임이 영혼을 살리는 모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자, 이 말씀 계속 띄워주시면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구에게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저를 한번 쳐, 쳐다봐 주세요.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슨 얘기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요, 무슨 일을 해도 그 안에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교했죠. 유대인들은 율법의 짓눌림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율법 기간, 아니, 안식일 기간 안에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서 유대인과 함께 유학 생활을 했던 그 한 지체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불 끄는 것도 자기가 못 끄고 나한테 꺼달라고 <laughs> 기숙사 생활하면서. 여러분, 율법 아래에 있는 자는요, 다 매임, 매, 매여 있어요. 매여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무엇을 하든 다 자유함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런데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 그것은요, 신앙의 초짜예요. 아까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래서 사실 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의 대상은요, 신앙의 초짜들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매우 성숙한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사도 바울의 권면이에요. 예, 이거 안 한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를 하게 되면 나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생명이구나, 나도 저 사람이 믿는 예수를 나도 믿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유익을 구하는 자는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 삼십삼 절에 뭐라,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요, 불편한 일입니다. 원수 사랑하는 일은요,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사실은 맨정신으로는 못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요, 마지막 때 예수님 앞에 우리가 주님 앞에 칭찬받게 될 유일한 한 가지 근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 예수 믿는 것, 예배 드리는 것, 여러분 이 어, 신앙생활 하면서 나의 어떠함을 채우는 일, 사실은 죄송합니다, 예수님께 칭찬받을 일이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일이고요. 그거는 영적 기초 체력을 기르는 일일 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저를 포함해서 남의 유익을 구하여서 그 사람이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입니다. 오늘 구절에 가장 유명한 구절이 삼십일 절에 나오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무엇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드실 거예요. 목사님, 도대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은 무슨 일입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시는 분들은 참 신앙생활에 살아있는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일에 대해서 구체적인 일들을 궁금해하기, 궁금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삼십이 절 바로 앞 구절 삼십 절에 뭐라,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사실 제가 지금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오늘 본문 전체는요, 우상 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느냐 마느냐에 대한 마지막 솔루션에 관련, 관련된 본문이에요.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우상 숭배가 너무 자행되고 빈번했어요. 그리고 우상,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그 시장 저작거리에 버젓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것이 우상 신전에 바쳐진 제물인지 아닌지를 모르고 어떻든 값을 주고 사서 가족들과 함께 먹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세상에 이 고기가, 이 제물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임을 알고 마음에 큰 찔림을 받았고, 앞으로도 그것을 세상에 오늘처럼 원산지 표시해서 파는 게 아니고 그 당시 고린도 시장에서는 그냥 판 거예요. 근데 삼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아니 삼십 절에 감사함으로 참여하면이라는 뜻은 뭐냐면 그게 우상에 바쳐진 제물이든 아니든 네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고 감사함으로 먹으면 그 감사함에 어찌 다른 사람의 비방을 받을 수 있겠느냐 라고 하면서 바로 그 다음 구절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해야 합니까? 접속사 그런즉, 영어 성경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무엇을 먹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이죠. 다시 돌아가서 질문. 목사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습니까? 삼십 절 바로 앞 구절의 영적 논리에 의해, 원리에 의해서 주의하면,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잡히시기 바로 전날 밤에 감사 기도를 들으셨, 드리셨다는 거 아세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이르시되, 십구 절에도요, 떡을 가져 감사 기도 드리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잔과 떡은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엇을 예표합니까? 자신이 십자가에서 흘릴 피와 찢길 살을 예표하죠. 여러분, 자기가 죽어야 되고 자기가 채찍을 맞아야 되고 자기가 못 박힘을 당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감사가 나옵니까? 그런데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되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 세리도 이같이 한다. 너희가 너희가 좋아하는 형제에게만 인사하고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무엇이냐? 믿지 않는 자들도 이렇게 산다. 무슨 얘기입니까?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게 무슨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일이 되겠냐? 감사할 수 있을 때만 감사하면 그게 무슨 하나님 앞에서의 유익이 되겠고 공로가 되겠냐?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영광 받으시는 것은 언제냐면요, 감사할 수 없을 그 현장에서 설사 이를 바득바득 갈고, 갈고서라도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없는 이야기라도 우리의 믿음의 근육이 작동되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할 때에 그때 하나님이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까 그 사랑이 있어야 할 자리라는 찬양, 음, 저는 사실 은나자매 그 처음에 가사를 저한테 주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곡을, 그 가사를 이제 오늘 오지 않았지만 기타리스트 저희 교회 섬기시는 상우 경제한테 이제 주면서 그 곡이 이렇게 쓰여졌을 때 사실은 처음에 마녀, 막연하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큰 교회에서 목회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이 다 자기의 니즈에 맞게 이 교회를 찾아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은나자매의 이 신앙 고백을 제가 묵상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게 됐냐면, 아, 자기의 니즈에 맞게 교회를 찾아온 게 아니라 진정한 사랑을 갈망하고자 찾고자 이 교회에 나왔다는 것이구나. 그래서 저의 십오 년의 부교역자 생활을 제가 한번 정리해보고 담임 목사로서 교회를 개척하고 지난 이 년 동안에 함께 성도님들과 함께 살을 부대껴가면서 교회를 세워가면서 제가 내리는 결론이 뭐냐면요, 교회는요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을 찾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을 보여줘야 돼요. 이게 진짜 사랑이라고. 할렐루야. 그래야 교회가 다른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구 층에 피트니스 클럽 갈 때마다 여러분 피트니스 선생님들이 또는 그 피트니스 안내 데스크에서 안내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사랑의 눈으로 안, 웰컴 해주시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밑에 층에 십 층 스크린 골프장만 가도요 얼마나 웰컴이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그 웰컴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돈이에요. 사업 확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단순히 우리 온리교회 하나 자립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다른 사업장과 다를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다른 공동체, 다른 동아리에서 공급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 교회가 보여줘야 우리 교회에 생명이 있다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성도님들, 또 교회를 찾고 계신 성도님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한국 교회가 세상이 공급할 수 없고 세상이 보여줄 수 없는 그 사랑을 공급해주고 보여줄 수 있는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이 없는